자, 이번 시간에는 엔씨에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엔씨에스가 주로 이제 시험 보는 용도로 많이 언급을 좀 하실 텐데요. 사실 엔씨에스는요, 꽤 오랜 세월을 가지고 국가에서 공들여서 만들어 놓은 사이트입니다. 한번 잠깐 보실까요? 자, 제일 먼저 이 NCS 소개해 보면 NCS 개념 한번 좀 볼까요? 엔씨에스는 한번 그 의미를 조금 알아두셔야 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자, S가 뭐예요? S가 스탠다드, 스탠다드, 그죠? 표준입니다. 뭐에 대한 표준이라는 거죠. 뭘 표준화했다는 거잖아요. Competency를 표준화했다는 겁니다. 즉, competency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일을 잘하는 사람들, 잘하는 사람들에게서 공동적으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어떤 특징들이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밑에서 보시면 케이에스에이, 그래서 Knowledge, Skill, Attitude 형태로 많이 나타나게 되고요. 자, 이걸 어느 차원에서 하겠다는 겁니까? 이제 내셔널, 국민 차원에서, 국가 차원에서 한다는 겁니다. 어마어마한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면은요, 우리나라에서 존재하는 일, 잡, 직무죠. 예, 이거를 전부 다 받아서 이걸 다 표준화를 해버리겠다라는 사실 취지입니다. <laughs> 어마어마한 겁니다. 자, 이러한 취지로 좀 진행을 했고요. 특히 이게 국가 레벨에서 하다 보니까 생각을 한번 해보시죠. 예, 공공기관은 당연히 이걸 쓸 수밖에 없겠죠. 정부가 얼마나 공들여서 만들어 놓은 건데요. 산업 현장에서 다양한 기술, 스킬, 지식 이런 걸 아까 제가 케이에스에이라 그랬죠. 이게 이제 인사조직에서 많이 쓰는 역량의 삼요소거든요. 이제 knowledge, skill, attitude 이 세 가지의 의견을 받아서 국가 차원에서 능력을 표준화해 버린 겁니다. 자, 이렇게 표준화한 걸 가지고 어디다 쓰는데요. 지금 우리가 하는 우리 채용하는 거, 그리고 이, 이 직원을 어디에 배치할지, 또 승진을 어떻게 시켜야 될지, 누굴 시켜야 될지, 그리고 어떤 걸 훈련시켜야 될지, 그리고 어떤 자격 요건을 갖추게 해야 될 건지, 자, 이런 것들을 예, 사실은 좀 정리를 해 놓은 사이트입니다. 이렇게 놓고 보면 그러한 이제 직무별로 능력 단위를 세분화한 게 총 몇 개나 되는데요. 여기 보시죠. 몇 개로 나와 있나요? 천사십 개입니다. 천사십 개. 어마어마합니다. 그죠? 엔씨에스는 어떤 분류로 나누어지느냐는 겁니다. 엔씨에스가 이렇게 대분류, 중분류, 소분류, 세분류 이렇게 해서 능력 단위까지 세분화해서 총 다섯 가지 단계로 나눈 거죠. 정보통신이다 하면 정보통신 안에는 통신기술, 통신, 그렇죠. 그 정보기술, 통신기술, 방송기술 이렇게 세로수로 나누고, 또 정보통신하면 정보기술 중에도 정보기술 개발, 또 전략계획, 기술관리, 정보보호도 있고, 또 요거를 또 세분화하면은 그렇죠. 정보기술 개발을 또 그렇죠. 소프트웨어 아키텍처부터 그렇죠. 핀테크 엔지니어링까지 가고요. 또 엔지니어링을 또 세분화하면은 이제 능력 단위가 요구사항 분석하고 인프라 설계하고 인증 설계하는 이 모든 단계까지. 자, 이래 놓고 보면은요, 여러분은 여러분이 판단하셔야 될 거는 이제 지원 분야가 이 대분류 레벨에서 다루어지게 됩니다.
그럼 여러분은 어느 분야에서 진행을 할 거냐는 거죠. 그러면, 그러면 대분류가 정보통신이라고 하면 요거 하나가 세 가지로 나누고 하나가 또 네 가지로 나누고 또 하나가 네 가지로 나누고 또 하나가 다섯 가지로 나누잖아요. 그럼 이게 각각이 다섯 가지 있다 그러면 세분류 단계까지만 해도 벌써 이십 개가 나오고, 그게 네 번, 네 개의 단계로 있다 그러면 벌써 팔십 개가 나오고, 그게 벌써 세 개로면 삼, 팔에 이십사에서 이백사십 개가 나온다는 소리입니다. 일이. 그러니 여러분이 이제 정보통신을 지원한다고 하는 것은 이제 이런 이백사십 가지 중에서 어떤 일을 하느냐, 어떤 내용이 좀 더 집중하느냐라고 하는 것에 밑그림을 좀 그리고 회사와 그 회사가 처한 지금 상황과 내용들을 점검하실 필요가 있는 것이, 내가 가서 어떤 일을 실제로 할 수 있는지 하고 있는지, 그리고 내가 인터뷰를 하더라도 그, 그쪽에서 하고 있는 일에 어떤 식으로 공헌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이 구체적으로 다루어져야 된다는 소리죠. 자, 그러고 나면 여러분 직업 기초능력 영역이라고 표현돼 놨죠? 회사마다 약간은 차이가 있지만 한 네다섯 가지씩을 좀 진행을 하죠. 사실 능력, 대인관계 능력까지가 제일 일반적으로 보편적으로 많이 쓰기는 하죠. 뭐 등등 이렇게 조직 이해 능력도 좀 많이 나오고, 또 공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직업윤리에 대한 이슈도 꽤 많이 나옵니다. 그렇죠. 요것도 이제 눈에 보이시죠? 근로윤리하고 공동체 윤리. 이런 식으로 이제 윤리에 대한 이야기도 좀 세분화돼 가면서 이런 거를 일 차적으로 지필 검사할 때 많이 보게 되고요. 이런 것들을 이제 대분류부터 이렇게 좀 세분화하면서 이제 국가 직무 능력 표준에 대한 분류를, 자, 여기 대분류가 총 몇 개가 돼 있어요. 이십사 개로 되어 있습니다. 취업을 하실 분들은 이 스물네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야 된다는 것이죠. 세분류까지 가면 몇 개까지 나온다고요? 거의 천백 개가 나오잖아요. 그죠? 사전에 어떻게 표준화된 개념을 좀 정립을 해 놓으시고, 요거를 가지고 이제 공공기업도 좋고 민간기업도 어떤 직무들을 하고 있는지를 조금은 상세히 볼 수가 있거든요. 자, 구성이 직무가 있으면 능력 단위가 있고, 능력 단위를 또 단위 요소로, 능력 단위 요소를 세분화하고, 그걸 이제 수행 기준, 준거, 준거 기준이죠. 수행 준거, 이제 케이에스에이는 눈에 보이죠? Knowledge, Skill, Attitude. 이런 역량으로 세분화를 다 한 겁니다. 자, 이러면서 수준을요, 이제 팔 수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 수준부터 팔 수준까지. 그래서 일 수준이 여러분이 이제 맨 처음에 들어가면 일 수준이나 이 수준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어떤 수준의 내용들이 주로 있는지를 좀 보시는 건 의미가 있죠. 하나만 해볼까요? 자, 일 수준에 대한 정의는 뭡니까? 구체적인 지시, 철저한 감독 하에 문자 이해, 계산 능력 등 기초적인 일반 지식을 사용하여 단순하고 반복적인 과업을 수행하는 수준이다. 사실 이제 이런 영역이 있는가 하면 또 이 수준은요, 좀 일반적인 지시나 감독하에 해당 부분의 지-, 일반 지식을 사용해서 절차화하고 일상화된 과업을 수행하는 수준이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제 일 수준이나 이 수준 정도 위치에 가게 되고요. 또 경력직 같은 경우는 삼, 사 수준까지 올라가시는 분들도 있겠죠. 자, 그래서 아, 이렇게 수준별로 이런 정도로 하는구나. 요 정도 이런 업무를 하는데 요 정도 난이도가 필요하구나. 이런 걸 한번 보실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여기에 보면 NCS 및 학습 모듈 검색 그러고 나오잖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몇 개예요, 총?
스물네 개 중에 하나를 여러분 선택하시는 겁니다. 자, 이 중에서 뭐 어느 거 한번 해볼까요? 우리 경영, 회계, 사무 요거 한번 해볼까요? 예, 요거 한번 해보시면 이 안에 이렇게 중분류, 소분류, 세분류, 능력 단위가 있다 그랬죠? 그래서 뭐 예를 들면 경영, 회계, 사무 쪽에 지원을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은 이런 업무를 한다는 겁니다. 그럼 이 중에서도 이제 기획사무 업무 하나만 보시면 기획사무에는 또 경영기획, 홍보, 광고, 마케팅이 있고, 마케팅을 한다고 하시면 전략기획, 고객관리, 통계조사, 유통관리 이런 게 있다는 거죠. 마케팅 전략기획 한번 볼까요? 이 플러스를 이제 선택을 하면 이제 이렇게 구체적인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렇죠? 일단 마케팅 전략기획이란 직무정의가 나옵니다. 직무정의. 그래서 시장 경쟁 우위를 확보, 우위 확보와 고객 가치 창출을 위하여 마케팅 목표를 수립하고 성과를 관리하기 위한 체계적인 전략 방안을 설계하고 실행하는 일이다. 이렇게 정의를 한 겁니다. 자, 이거는 국가 관점에서 표준화한 개념이라 이게 회사 차원으로 가면 조금씩은 접목되는 포인트가 다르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이렇게 경영관리나 마케팅 쪽으로 지원을 하겠다고 하시면 당연히 시장의 경쟁 우위가 무엇이 있으며 이거로 확보하는 지금 확보하는 것이 어떤 방법이 있고 현재 어느 수준이며 고객 창출할 수 있는 고객 가치는 무엇이고 그렇게 해서 현재 지금 어떤 방향으로 고객 가치가 창출되어야 하고 이런 것들을 위해서 어떤 목표를 갖고서 집-, 집중을 해야 하는지, 또 이러한 성과를 내기 위해서 전략적인 선택 방안을 어떤 식으로 설, 음, 설계하고 실행해야 되는지 사실 그런 이야기를 조금 하시면 최고가 되겠죠. 이 문장 정의들이 나와 있는 개념들을 내가 설명한다면 어떻게 할지, 그리고 그 여러분이 지원하는 회사의 언어로 이야기를 하셔야 되잖아요. 그런 면에서 이런 엔씨에스에서 이렇게 정의된 것들을 좀 점검하시는 건 의미가 있죠. 자, 이거 보시고 그리고 나서 엔씨에스의 그 능력 단위 한번 보시죠. 능력 단위는 이제 신상품 계획, 기획, 전략적 제휴 이런 것들을 하는 겁니다. 에스티피 전략, 마케팅 성과 관리. 그러면 여러분이 마케팅 쪽 지원하면 당연히 여기서 에스티피 전략 이런 단어들은 당연히 쓰셔야 되는 단어고요. 자, 이런 것과 관련해서 주 수준이 이렇게 일 등급부터 오 등급까지 있다 그랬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오 정도 수준이신 거예요. 이 항목은 삼 정도 수준이신 거고. 그래서 이제 이게 각각 여러분이 어느 정도의 준비 작업이 좀 필요하신지 이런 걸 좀 보실 수 있을 거고요. 또 추가적으로 좀 보신다면 이 공정채용 있죠? 여기 가면 여러 가지 또 채용 정보도 많이 나옵니다. 채용 정보도 많이 나오고요. 특히 공공기관은요, 요즘 채용 자체가 법제화된 내용들도 원체 많기 때문에 이 공정채용에 대해서 아주 아주 많은 심혈을 기울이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 프로세스를 여기에서는 이제 그 정부 단위에서 많이 소개를 한 내용들이 많으니까 이렇게 스텝 원부터, 그쵸, 설계, 개발, 채용 프로세스는 이렇게 분석 단계, 설계 단계 이런 것도 좀 나오고요. 그리고 취업 준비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자, 내용들도 좀 많이 있어요. 자, 이렇게 채용 공고 형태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이런 건 물론 뭐 요즘 또 다른 데서도 많이 소개를 하고 있으니까 이제 그런 거 좀 참조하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이 엔씨에스는요, 시험 보는 용도도 의미가 있는데요. 또 하나는 이제 사전에 이제 분야를 좀 정하시고 어떤 분야를 하게 될지, 그리고 이제 분야를, 분야에서 요구되는 직무가 어떤 게 있고, 세부적으로 어떤 활동들이 있고, 각각의 활동들은 어떤 내용들로 정의가 되는지, 그리고 그 정의되는 내용을 가지고 기반으로 해서 내가 자소서의 방향 쓰는 전략과 인터뷰를 준비하는 전략을 좀 정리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